안녕하세요, 오토타임입니다. X7 좋습니다. 자, X7입니다. 제가 이거 찍으려고 수원에 왔습니다. X7 40i입니다. xDrive 40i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이스리프트 된 신형 모델입니다. 신차가 1억 5천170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입니다. 6인승 모델이고요. 오늘 아주 좋은 가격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달려왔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실내는 타르투포 브라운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포스 넘치는 검정색에 엄청난 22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현금차고요. 신차 보증 남아 있습니다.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휘발유 모델이고 지금 들어온 지 하루 이틀밖에 안 됐습니다. 먼저 좀 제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X7 xDrive 40i M스포츠 모델이고요. 23년 11월 등록됐습니다. 주행거리는 24,300km 주행하였으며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습니다. 자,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138만원 찍혀 있습니다. 보험 이력이랑 성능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자, 굉장히 경미한 보험 이력입니다. 한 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판매 가격 말씀드리고 실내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시면 이렇게 핫한 차, 최신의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핫한 차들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X7 페이스리프트 된 40i M스포츠 오늘 판매 가격은 1억 2350. 신차가 대비 거의 3천만 원 정도가 빠진 겁니다. 중형차 한 대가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랜저 한 대가 빠졌다고 보시면 되고, 아직 신차 보증 남은 따끈따끈한 2만 킬로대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연락 주시면 조금 디스카운트 가능합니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실 페이스리프트 된 X7 실내 상태 한번 보시죠. 가시죠. 전면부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제 이렇게 데이라이트, 헤드램프 이렇게 두 쪽으로 발톱까지 이렇게 변했습니다. 구형도 예뻤지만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공격적인 M스포츠의 앞 범퍼, 이 차량 색깔이 블랙이라서 블랙이 주는 이 시크함과 차량 포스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콧구멍, 네, 열받으면 열리죠. 이렇게 열어갖고 엔진룸 딱 시켜주는 그 기능 들어가 있고요. M스포츠, 네, 하단에 립이라든지 이런 부분 스톤 칩 있거나 그런 부분은 일체 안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뭐 거의 신차 수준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후드도 스톤 칩 있거나 단차가 안 맞거나 그런 부분 일체 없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네, 단차 없고요. 전면 유리도 BMW 각인이 그대로 있습니다. 신차 출시했던 그대로의 유리예요. 그래서 용접이 되거나 돌쳐서 접합을 하거나 그런 부분 일체 없습니다. 전면부는 뭐 요 정도 보면 되지 않을까요? 네, 예쁘다. 좋습니다. 그러면 실내 보고 외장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4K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 운전석 도어, 야, 이렇게 딱 BMW 반겨줍니다. 네, 비서가 한 명 타고 있어요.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로 이렇게 마감이 딱 되어 있습니다. 네, 타르투포 최고 가죽이죠. 네, 이렇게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뭐 구형이랑 지금 신형이랑 바뀐 건 별로 없습니다. 도어 쪽에서는 블랙 하이 글로시 들어가 있고, 이제 하만카돈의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스티커도 벗기지 않았어요. 네, 굉장히 시트 상태야 뭐 당연히 뭐 2만 킬로 탔는데 뭐 있을까요? 좋습니다. 6인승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러면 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동이 걸렸어요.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어서 제가 지금 에어컨이랑 통풍 시트를 좀 켰습니다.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이렇게 와이드 스크린 이렇게 들어가고요. 뭐 터치 다 가능합니다. 그 구형도 터치는 다 됐어요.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있고, 네, 여기 비서 한 명 타고 있습니다. 네, 비서 한 명 타고 있고, M 스포츠 핸들입니다. 네, 여기 M 딱 되어 있죠. 네, 스마트 크루즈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요 화면에 보라색 깜빡이는 거는 시선, 네, 운전자 시선 보는 거죠. 이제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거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모드는 스포츠는 요렇고요. 컴포트, 에코프로는 요렇습니다. 이제 최신의 이제 BMW의 요 각진 요거를 형상하는, 네, 그렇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에코프로 이렇게 나오고요. 컴포트, 네, 스포츠, 뭐 individual 이렇게 있습니다. 거의 컴포트에 놓고 타시죠. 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고 조절, 에어 서스펜션 당연히 기본이고요. 고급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그 다음 냉온 컵 홀더, 이제 냉온 컵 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사실상 여기서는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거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뭐 이용해서 그거 사용하시고, 딱히 설명할 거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매뉴얼 보고 하시면 됩니다. 유튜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보실 수 있다. 지금 다운로드 중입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이렇게 크리스탈로, 네, ambient 이렇게 마감이 되죠. X 좋습니다. Ambient 모두 변경하실 수 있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Surround view. 네, surround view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Assistant view. 네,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거죠. 네, 주차하실 수 있는 뭐 이런 거 들어가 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요 디스플레이랑 요 크리스털 기어봉 요거, 네, 요거 변경됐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도 똑같고요. 요 부분이 좀 변경이 됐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순정의 BMW 신형의 블랙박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뭐 시트는 뭐 최고 가죽 시트입니다. 볼륨 조절을 이렇게 직관적으로 하실 수 있고, 비상등은 이게 전체가 눌려요. 전체가 이게 햅틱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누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상태는 뭐 엄청 좋습니다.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여기 이제 매뉴얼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당연히 있고요. 뭐 좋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ambient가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설정을 해놨는데 초록색으로, 네, ambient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 잡힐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센터 콘솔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이제 신형으로 이렇게 panoramic 디스플레이 넘어오면서 이렇게 좀 변화가 됐다. 네, 뭐 요 정도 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X7 촬영했기 때문에 1, 2열은 넘어가겠습니다. 2, 3열이 하이라이트니까. 자, 2열입니다. 2열 먼저 도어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가죽으로 다 감쌌어요. 네, 가죽으로 다 감쌌고 전동 sunshade, 네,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너무 우아하게 올라가요. 이렇게 좋죠. 네, 여기도 스티커도 안 벗기셨어요. 스티커도 안 벗기셨고, 그럼 2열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2열입니다. 아, 제가 지금 1열 운전하는 정도로 1열 맞춰놨는데요. legroom은 뭐 주먹 2개 이상 나오고 헤드룸은 뭐 주먹 1개 반 정도 나옵니다. Ambient light가 여기까지 우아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서랍을 열 수가 있어요. 네, C타입의 휴대폰 충전 포트가 있고요. 요 소켓은 뭐냐? 요 손가락 넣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그 태블릿 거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 태블릿 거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손에 닿는 모든 감촉들이 정말 좋습니다. B pillar, 천장, 뭐 알칸타라 마감 다 되어 있고요. 6인승이라서 가운데 통로가 있죠. 그래서 애들이 앉아도 뭐 이게 티격태격 하거나 막 싸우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자, 그러면 조수석 쪽으로 좀 앉아볼게요. 조수석입니다. 팔걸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옵니다. 네, 이렇게 팔걸이 올라오고요. 네, 굉장히 편안합니다. 뒷좌석에 보는 앞좌석은 진짜 가장 최신의 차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Sunshade 당연히 조수석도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충전 패드랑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휴대폰 C타입 충전 패드가 있어요. 가장 최신의 차답게 C타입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4존 에어컨, 네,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열선 시트 3단계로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는 빠져 있어요.
안 돼!
요게 좀 아쉽다. 네. 그래도 컵홀더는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X7, 네, 존재감 주는 X7 들어가 있고요. 뭐 전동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라서 틸트를 하게 되면 요 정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요 정도 relaxing 할 수 있는 시트입니다. 그래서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당연히 뭐 1억이 넘는 차니까 이건 기본이겠죠. 그러면 제가 2열을 조금 타이트하게 앉아서 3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팔걸이를 내리고, 이 차는 여러 사람들이 타는 차니까요. 이쪽에서 스위치만 까딱 제껴주면 짜잔, 요렇게 네, 싹 올라가죠. 이게 BMW만 이렇게 싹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일반 국산차들은 앞에로만 가는데 살짝 위로 올라가서 좀 타기 수월하게 이렇게 해준다. 좋습니다. 3열로 왔고요. 자, 3열도 엄청 큰 차이기 때문에 오토 에어컨이 천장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1열, 2열, 3열 온도 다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3열까지도 열선 시트 네, 온도 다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에어 벤트는 이쪽에 각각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양쪽에 있고요. 그래서 뭐 답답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창문이 C pillar, 그 다음에 큼지막한 panoramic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합니다. Legroom 주먹 2개 나와요, 3열이. 그 다음에 컵 홀더 이렇게 되어 있고, 휴대폰 C타입 충전 소켓을 꽂아놨어요. 컵 홀더 있고, ambient 보이세요? 3열도 ambient 보라 이거죠. 내가 고급차다 이거 알아주는, 여기 스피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야, 진짜 너무 고급집니다. 이게 시트의 촉감이 버네스카 가죽 같은데 하여튼 뭐, 예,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좋은 가죽이고요. 손에 만져지는 촉감이 다 모두 다 좋습니다. 정말 좋고 고급스러워요. 딱 타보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이 이제 다둥이들, 이제 3열까지 ISOFIX, 유아식 고정 시트 다 장착이 됩니다. 2열, 3열 유아식 고정 시트 다 조작이 다 가능하고요. 더 이상 뭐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아요. 3열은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자, 이 차량 트렁크 한번 가볼게요. 가시죠. 자, 후면부입니다. 후면부 X7 페이스리프트 된, 네, 최신형의 LED tail lamp 들어갑니다. 40i xDrive고요. 뭐 상시 사륜입니다. 에어서스펜션 당연히 기본에 들어가 있고, M 스포츠라서 이렇게 하단부, 그래서 후면에도 데미지 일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죠. 네, 차량 가져와서 광택밖에 안 했습니다, 사실상. 자, 그러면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썬팅은 글라스 틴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3열까지 이렇게 해놨고, 자, 요거 아시죠? X5, X7에 여기 300kg까지 앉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300kg까지 앉으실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면 원터치로 버튼으로 다 시트 조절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헤드레스트부터 전동 접이 다 됩니다. 대신 요건 수동이에요. 요거는 수동이고. 자, 이렇게 큰 넓은 트렁크 공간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에어매트를 깔아서 사용을 하셨어요. 이 에어매트까지 전부 다 드립니다. 그래서 이 2열에 딱 맞는 2열 끝까지 장착을 해보면 이렇게 사용을 하셨대요. 이렇게 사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뭐 이 차로 차박을 할 건 아니잖아요. 차박을 하신 건 아니고 잠깐 잠깐 눈 붙이실 때, 예, 여기다가 에어매트 깔아놓고 그렇게 사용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에어매트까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히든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뭐 운동화라든지 뭐 지갑 같은 거 많이 넣으시죠. 그리고 뭐 트렁크 용량이야 6분이서 여행 가셔도 백을 보스턴 백 4개 정도 들어갑니다. 뭐 엄마 백, 아빠 백, 동생 백, 개 백 뭐 다 들어가요. 그 정도는 다 들어가는 정도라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X7 페이스리프트 된 가장 최신의 X7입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2만 킬로대에 신차 보증 남아 있고요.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1인 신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시승 혹은 리프트 다 가능하시니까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여기까지였습니다. 오토타임.